아, 왜 폰은 2년 쓰면 고장나게 만들어 놓을까요? <laughs> 기능이. 아이고, 정말 아껴 쓰려고 해도 그게 되질 않네. 제가 지금 어디를 가르쳐 드리려고 하면은, 여기 보면 도안에 여기 이제 마지막 내려와서 여기 끝을 I-cord edge로 마무리를 하는 bind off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떠왔는데 bind off를 해야지 이제 옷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끝을 또 I-cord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했던 I-cord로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 끝에는 어떻게 하는가 그걸 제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불을 켜야 할까요? 저는 항상 천연 채광을 좋아하는데 지금 햇볕이 들어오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볼까요? 자연 채광이 좋죠. 자, 이게 이제 끝에 왔다고 하고 여기가 여기라고 생각하세요. 여기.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뜨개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보고 가셔야 돼요. 이렇게 보고 bind off를 하셔야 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가서 돌아서 이렇게 와야 되는 겁니다. 자, 처음에 세 코를 하세요. I-cord bind off인데 처음에 세 코를 해주고요. 세 코를 떠주고, 왜냐하면 처음부터 두 코 뜨고 이거를 SSK로 하면 여기가 이렇게 약간 휘기 때문에 여기는 처음에 세 코를 해줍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다시 백 해주세요. 여기를 할 때는 I-cord 여기 notch를 할 때는 두 코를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세 코입니다. 그러니까 새로 이걸 보고 하셔야 돼요. 세 코 다음에 그 다음에는 두 코하고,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SSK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요렇게 가요. 세 코까지 가고 또 두 코 해주고 두 코 해주고 I-cord SSK를 이렇게 합니다. 또 세 코 백, 이제 백 그런 거 이해하시죠? 백, 빠꾸빠꾸. 옛날에 <laughs> 저희 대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SSK. 우리 아주 어려서는 그 뭐죠?
버스 안내양이 있었어요. 굉장히 고생하시는 분 우리 어려서 있었던 것 같아요. 빠꾸빠꾸. 자, 그 다음에 또 back, back to the left needle. 영어가 뭐 별겁니까? 기호만 한 쓰는데. 우리도 기역 니은 배울 때 다 그렇게 배운 건데. 자, 그래서 SSK 한 코 줄임이에요. 그래서 세 코 back. 그 다음에 두 코 다, 두 코 하고 여기 끝을 지금 보여주려고 해요. 끝을 지금 안 하면 끝이 미워요. 여기 이제 마지막 여기 이쪽 끝이 그냥 두리뭉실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여기를 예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하고는 또 다른 데라서 이거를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오래 걸리네요. 여기까지 끝으로 가는데 뭐. 자, 했죠? 다시 back 하죠. 자, 끝이 왔어요. 근데 끝도 좀 이렇게 예쁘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끝을 이렇게 그냥 여기를 bind off를 해버리면 여기가 VV shape가 나와가지고 거칠겠죠. 그래서 끝도 예쁘게 하게 되기 때문에 한 코 남고 이거 세 코를 back 이쪽으로 보내줘야 될 때 한 코만 보내주세요. 이렇게 한 코 남기고 한 코 보내주고 나서 이걸 이렇게 두 개를 겹치세요. 그러면 여기를 키치너 스티치로 마무리를 해줘서 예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방금 제가 보여드렸죠? 한 코만 한 코를 남겼을 때 한 코를 back하고 이렇게 바늘을 겹쳐서 지금 여기 이렇게 그러면 안쪽과 안쪽이 이렇게 겹치는 상태에서 여기에 실을 좀 실을 이렇게, 요거는 아니고요. 시작할 때. 자, 요거 얼마 정도 이렇게 실을 좀 자르고 요렇게 덧바늘에 실을 깨워주고 됐죠? 아, 지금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세 코를, 자, 세 코를, 왼쪽 바늘에 해야 되는데 제가 아주 꼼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 코 남았어요. 뒤에 니트 하고 있는데 한 코 남았는데, 자, 세 코를 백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마지막 이거를 니트하게 그 마무리를 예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 코만 보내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접으세요. 그래서 두 코 두 코가 서로 마주보게, 안쪽 면 마주보게 하고, 이게 단 두 코지만요, 여기가 옷이기 때문에, 옷 끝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신경을 써야 돼서 키치너 스티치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것도 또 셋업 장면이 있어요. 셋업 없이 하면 보기 싫으니까. 자, 셋업은 앞에 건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 뒤쪽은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줘서 셋업을 만들어줍니다. 셋업 과정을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자, 키치너 스티치 아시죠? 이렇게 그 다음 셋업 할 때는 코를 밖으로 버리지 않아요. 이제 버릴 때가 됐어요. 자, 니트로 버리고 펄 스티치로 이렇게 끼워줍니다. 됐죠? 그 다음에 뒷코는 펄 스티치로 버리고 니트로 이렇게 살려줍니다. 됐죠? 이렇게 당겨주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니트로 버리고 펄로 버리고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예쁘게 둥그렇게 이렇게 됐죠. 둥그스름하게. 그러면 여기 뒤에 여기 그 마지막 코 있는 데다가 잘 꿰어서 이렇게 끝이 둥그렇고 예쁘게 이렇게 끝나도록 도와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 시작도 좀 동그랗고 여기도 동그랗고 해서 이제 마지막을 이렇게 여기 뒷부분에 실을 이렇게 없애주면, 이렇게 없애주면 여기가 자연스럽고 예쁘게 둥그렇게 이렇게 지금 밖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여야 되겠죠. 요건 본체고 여기가 이렇게 둥그렇게 예쁘게 되는 이런 과정을 여러분이 해주셔야 돼요. 여기 예쁘게 되도록. 여기도 시작도 예쁘게 되고 여기도 예쁘게 되도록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 시작과 끝을 키치너 스티치로 여기는 I-cord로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는 키치너 스티치로 아주 완벽하게 이렇게 딱 넣어서 끝이 굉장히 마무리가 예쁘게 됐죠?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키치너 스티치로 안 하면은 여기가 그냥, 자, 제가 bind off 했을 때는 요런 끝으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 끝이 시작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둥글게 나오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마지막 여기 엣지 하는 법을 시작과 끝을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오히려 끝이 더 예쁘게 됐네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끝을 보여드렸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bind off로 여기 I-cord로 이렇게 끝이 예쁘게 끝났습니다. 이제 소매만 하면 되는데 소매는 쉬워서 제가 또한 금방 그냥 소매 지금 남겨놨는데 <laughs> 오늘 중으로 그걸 올려놓든지 여러분 여기까지 다 끝날 때까지 제가 놔두든지 그럴 수도 있어요. 좀 여러분도 좀 쉬어가면서 너무 많은 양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머리 아플 것 같아서. 아무튼 밑에 I-cord 엣지로 I-cord bind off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